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오소희 강사입니다. 오늘 제가 다니고 있는 새에덴교회 소강석 목사님의 설교 말씀 작성했던 매일 마인드맵을 오늘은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. 여기 지금 중앙 이미지 보이시죠? 제가 오솔길 그려 넣었거든요. 제가 여기 오른쪽에 지금 오솔길 작성되어 있죠. 제가 수요 예배를 드린 부분을 작성을 한 거예요. 많이 마음이 갈피를 잡지 못하고 있었는데 교회 감으로 인해서 그 길의 방향에 대해서 느낀 제 어떠한 생각과 감정을 떠올리면서 어떤 중앙 이미지로 그림을 그릴까를 생각을 했거든요. 그 mindmap에서 중앙 이미지가 갖고 있는 것은요, 제일 중요한 한 단어로 말씀을 드리자면 스토리예요. 스토리. 내가 이 중앙 이미지를 떠올린 스토리, 내가 오솔길을 그리고 싶었던 어떤 나의 마음이나 생각. 중심 이미지는요, 나중에 뭐 1년 뒤, 2년 뒤에 이 mindmap을 보더라도 이날 내 마음이 어땠는지, 또는 이 mindmap에 작성하진 않았지만 그때 어떤 것들이 마음을 많이 심란하게 했었는지, 그런 어떤 스토리를 담아줄 수 있는 거거든요. 그게 이제 mindmap에서 중심 이미지의 힘이에요. 그래서 중심에 이렇게 글씨를 그냥 간단하게 작성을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글씨가 주는 의미는 많을 수가 없거든요. 그래서 그림을 그림으로 인해서 그 안에 메시지를 작성하신다고 스토리를 넣으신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제가 이날 마음이 너무너무 갈등이 컸는데 내가 가야 할 곳에 대해서 정체성을 잃고 있었는데 예배를 드림으로 인해서 또는 소강석 목사님의 말씀과 또 윤동현 목사님의 이 만남을 통해서 내가 조금 갈피를 잡은 느낌, 그것을 저는 오솔길로 표현을 하고 싶었고요. 제가 그린 거 아니에요. 아니, 그러니까 제가 상상해서 그린 게 아니라 네이버에다가 검색했어요. 오솔길 일러스트. 지금 네이버에 오솔길 일러스트를 검색하시면 요렇게 요 그림이 있을 거예요. 그거를 제가 찾아서 따라 그림을 그린 거고요. 가지치기를 보시면 이곳에는 뭐냐면 제가 예배를 드리기 전 mindmap을 처음 시작할 때 찬송이 흘러나오고 있을 때 그때 교회를 오는 어떤 저의 마음가짐, 그것에 대해서 이렇게 작성을 했던 것 같고요. 여기 지금 오른쪽 하단에 제가 윤동현 목사님이라고 작성을 했잖아요. 되게 신기한 인연이었던 것 같아요. 제가 2013년에 서울 드림교회에서 청년들 대상으로 좀 강의를 진행을 했었던 적이 있었거든요. 그때는 윤동현 전도사님이셨고 제 블로그 포스팅에도 되어 있더라고요. 그때 주차 안내도 도와주시고 제가 이제 강의 끝나고 나서도 배웅도 해주셨는데 그때 인연이 됐던 것 같아요. 여기 보시면 2013년 8월이었고요. 온누리교회에서 나오셨던 이제 목사님, 전도사님이셨어요. 그런데 지금 이제 새에덴의 목사님으로 부임하신 지 3년 됐다고 말씀을 하시면서 제 mindmap을 보시고 연락이 온 거죠.
그래서 수요 예배에 참석하기 전에 윤동현 목사님과 많은 말씀을 나눴었고, 제가 지난주에 11조를 이해한 건 아니지만 11조를 뭔가 이렇게 처음으로 드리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서 그것에 대한 질문, 11조가 무엇인지 말씀 나눠주신 거를 이렇게 가지치기로 작성을 했죠. 그래서 내가 드릴 수 있는 게 무엇인지, 내가 드릴 수 있는 거에 헌금, 시간, 재능 이렇게 작성을 했고요. 내가 드릴 수 있는 시간 안에 내가 어떤 시간들을 활용을 할 수 있는지, 예배 드리는 것도 내가 시간을 드릴 수 있는 거고, 재능 기부, 그리고 늘 기도를 하는 시간들, 이런 것들을 내가 드릴 수 있구나에 대해서 가지를 치면서 생각을 한 겁니다. 그리고 내가 드릴 수 있는 어떤 재능, 블로그를 작성을 하고 지금처럼 유튜브를 촬영을 하죠. 그런 유튜브 촬영 또는 교육, 이렇게 해서 내가 드릴 수 있는 것들에 대한 생각을 나열을 한 거고요. 11조에 대해서 말씀해 주신 것에 대해서 내가 이렇게 이해한 부분들에 대해서 단어로 정리를 한 거죠. 찬송을 들으면서 지금 요 두 가지 가지치기가 다 나왔어요. 그렇게 나왔고요. 제가 그 다음에 작성했던 가지치기는 세 번째, 그날 이제 마태복음으로 이제 택하신 사람에 대해서 이제 소강석 목사님께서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 부분을 이제 작성을 한 거죠. 그래서 사실 저는 초신자이기 때문에 성경을 아직 잘 모르지만 인물에 대해서 다양하게 말씀을 하셨어요. 그래서 바리새인, 사도 바울, 그리고 목사님의 친구 이야기가 이렇게 쭉 나와가지고 나오는 순서에 대해서 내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단어들에 대한 나열을 한 거죠. 그리고 사망에 이르는 죄가 성경의 훼방이다라고 이야기를 하셔가지고 여기다가 X표를 이렇게 좀 강한 이미지로 작성을 한 거고요. 그리고 이렇게 이제 그 뭐 택하신 사람이라든지 뭐 이런 거, 전도에 대한 방법, 어떻게 받아들이고 믿어야 하는지 내용을 쭉 썼고요. 요 가지치기, 소강석 목사님의 설교 말씀을 가지치기 한 다음에 제가 이제 설교 들은 후에 드는 생각들에 대해서 작성을 했었어요. 그래서 아, 나는 택함을 받은 사람이구나. 제가 김혜란 집사님의 인도와 전도를 받고 이 교회를 들어오게 됐는데 내가 수요 예배를 드리고 있는 지금의 이 현상 자체가 나는 택함을 받은 사람이다라는 느낌이 들어서 그런 내용들에 대해서 이렇게 쭉 써본 거예요. 그리고 기도하자라고 해서 어떤 기도, 우리 가족 함께 나와 함께 택함을 받기를, 그리고 나를 사용하시기를, 그리고 나의 그 다짐, 예배를 드렸을 때의 그 다짐이 변하지 않기를, 생각에 대한 나열을 쭉 한 거죠. 그래서 여기 보면 감사기도 작성이 돼 있죠. 전해주신 김혜란 집사님, 오늘 연락 저에게 주신 너무 깊은 인연 윤동현 목사님, 그리고 좋은 말씀들을 해주시는 소강석 목사님, 이렇게 가지를 치면서 감사에 대한 나의 생각을 작성을 한 거고요. 제가 그리고 늘 감사헌금 봉투에다가 감사하는 내용들을 이렇게 꼭 적거든요. 그래서 그날 적었었던 어떤 내용들을 또 이 위에다 이렇게 가지를 친 겁니다.
이제 여기는 뭐냐면 눈물을 파란색으로 그린 거고요. 이 빨간색은 보혈의 피라는 어떤 말씀에 사용을 하시더라고요. 아직 그 보혈의 피가 뭔지 모르지만 이미지로 이렇게 눈물 옆에 빨간색으로 그려놨더니 저는 보혈의 피라는 단어가 제 머릿속에 입력이 된 거죠. 그게 이제 이미지도 힘이고요. 그리고 성경책, 펼쳐있는 성경책과 십자가를 이렇게 그림으로 그려 넣었습니다. 설교 마인드맵을 가지치기로 뭐로 할 수 있을까 제가 고민을 해봤는데, 저처럼 예를 들면 설교 들은 전 그리고 설교 들은 후, 내가 전에 받은 어떤 누군가를 교회에서 만났을 때 만난 사람에 대한 어떤 이야기들, 그리고 당연히 목사님의 설교 말씀, 그리고 감사 기도 제목, 이런 것들 작성하시면 될 것 같고요. 네, 그리고 마지막으로 설교 말씀을 듣고 내가 내 삶에 그것을 적용을 해야 되잖아요. 어떤 것들을 적용할 수 있는지를 좀 이렇게 작성을 해보는 것도 그냥 아, 설교 말씀이 너무 좋구나라고 생각하는 게 아니라 내가 그걸 한 번 더 씹어 먹을 수 있는, 내 삶에 적용을 시킬 수 있는 것들도 나열을 해보시면 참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마인드맵은 물론 디지털 마인드맵도 정리의 도구가 될 수 있겠지만 특히 이렇게 손 마인드맵은요, 내가 직접 그림을 그려넣고 내가 직접 색상을 선택함으로 인해서 그 안에 스토리를 넣을 수 있는 부분인 것 같아요. 저는 이번에 제가 이제 작성했던 이 설교 마인드맵에서 가장 마음에 든 거는 이 중앙 이미지거든요. 제가 너무 마음이 심란할 때, 그럴 때 수요 예배를 참석함으로 인해서 내 마음이 조금은 자연스럽게 목적과 방향과 그런 이끌림에 순응을 하게 됐던 그런 제 느낌을 이렇게 이미지로 표현을 한 거라서 상당히 좀 오랫동안 기억이 남을 것 같고 마인드맵을 보면 또 그 스토리들이 떠오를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그런 중앙 이미지의 힘 중요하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. 설교 마인드맵을 저보다 훨씬 잘 작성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. 네이버뿐만 아니라 구글 사이트에서도 설교 마인드맵 검색해 주시고 많은 분들이 설교 마인드맵을 작성을 해보시기를 저는 권유를 드리고 싶습니다. 제가 늘 말씀을 드리지만 오픈 채팅방에 매일 마인드맵을 검색하시면, 매일마인드맵 검색하시면 저와 함께 설교 마인드맵뿐만 아니라 일상생활에서 적용할 수 있는 마인드맵 많이 그려보실 수 있거든요. 참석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. 요거는 블로그에도 제가 포스팅을 할 거니까 나중에 소강석 목사님 혹은 새에덴교회 또는 오소희 강사 검색하셔서 제 블로그 찾아오셔서 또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상입니다.